주 안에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5월 18일 QT 읽어드립니다. 공평하게 나누어라. 민수기 31장 48절에서 54절 말씀. 군대의 장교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이 모세에게 왔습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종인 우리가 다스리고 있는 군인들 중에 없어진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저마다 얻은 것 가운데서 금붙이들 곧 팔찌와 인장과 귀걸이와 목걸이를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우리 죄를 씻기 위해 가져온 것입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그 금붙이들을 받았습니다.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금붙이는 모두 16,750세겔이었습니다. 군인들은 내놓은 것 말고도 저마다 따로 빼앗아서 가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천부장과 백부장에게 금을 받아 회막에 가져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기념으로 여호와 앞에 놓아두었습니다. 오늘의 말씀 이해하기. 군대 장교들은 전리품을 나누기 위해 살아남은 병사의 수를 세다가 전쟁 중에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모두 살아 돌아왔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이 생명을 지키시고 이스라엘을 보호하셨음을 깊이 깨닫고 기쁨과 감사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군인 중에는 전쟁터에서 저마다 챙긴 전리품이 있었는데 이 또한 하나님에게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거룩한 전쟁과 전리품을 나누는 모습은 오늘날에 선뜻 받아들이기 힘든 대목이지만 하나님은 전쟁에 나간 군인뿐만 아니라 진영에 남은 백성에게도 전리품을 나누어 주라고 하십니다. 모두 한 공동체를 이루며 자기 자리에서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내가 속한 공동체가 서로 함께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겠습니다.